일본 사람이 보기에도 되게 복잡한데 외국 사람은 얼마나 힘들까. <laughs> A1에서 있고 A, B, C, D, E, F, G 다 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복잡한데 한국은 되게 찾기 쉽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에서 온 나츠링입니다. 지금은 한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일하고 있고 부업으로 아프리카 TV에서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 처음 왔을 때 아무래도 필수 코스인 전통시장을 갔어요. 근데 일본은 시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되게 한국은 시장이 많고 특색이 있는 시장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고, 그리고 수산시장이 되게 놀랐어요. 수산시장이 엄청 스케일이 커서 너무 좋았고 거기서 바로 썰어주고 해 떠주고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쇼핑할 때 보통 백화점이라든지 그런 데를 가는 걸 상상을 하는데 지하상가에서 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거기도 엄청 스케일 크니까 쫙 가게들이 깔려있고 그런 게 너무 한국스럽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근데 뭔가 제일 한국에 와서 되게 놀라웠던 게 지하철에서 딱 들어갔을 때 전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일본에서는 매너에 어긋나는 일이라서 보통은 소리도 못 내요. 소리도 못 내고 알람을 꺼놔요. 근데 한국은 카톡 카톡 이 소리도 <laughs> 들리고 이제 전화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게 뭐야 했는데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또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는 놀랬지만 지금은 너무 좋아요. 지금은 오래 살다 보니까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지하철이 제일 신기하고 놀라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국 지하철을 처음 타보고 놀란 것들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. 아프리카와 방송하면서 지하철을 탔었는데 놀란 점들이 있다. 한국은 딱 숫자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색깔별로 이제 1호선, 2호선 이렇게 쫙 있고, 출구 같은 경우에도 1-1 있어봤자 1-3 정도까지잖아요. 근데 일본은 A1에서 있고 A, B, C, D, E, F, G 다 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복잡한데 한국은 되게 찾기 쉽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회사마다 이제 일본은 달라요. 나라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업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회사마다 이름도 1호선 이런 게 아니라 뭐 세이부 신주쿠 라인 이런 <laughs> 식으로 이름이 딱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일본 사람이 보기에도 되게 복잡한데 외국 사람은 얼마나 힘들까 <laughs> 싶기도 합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는 지하철을 타고 다녔는데 거의 4번을 갈아타면서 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복잡하고 1시간 가는데 그만큼 갈아타야 되니까 너무 지쳤던 것 같아요. 일본 지하철도 이중문이 있기는 있어요. 근데 그게 아마 돈도 많이 들고 지하철이 엄청 많기 때문에, 또 일본은 지방 쪽으로도 가도 지하철이 있어요. 한국은 지방에는 지하철이 없는 데도 많잖아요. 지하철이 안 되어 있는 데도 많은데 일본은 지하철이 전체적으로 다 있으니까 비용이 들어서 그런 건지 이중문이 없는 데가 엄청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안전면에서 한국은 좋은 것 같아요. 일본이랑 다른 점이 한국은 천장 위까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일본은 가슴 위? 이 정도까지만 오고 이거를 딱 봤을 때 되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아예 들어가려고 넘어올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일본 이진문은 어떻게 보면 넘어갈 수도 있구나 비교했을 때 한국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의 지하철 편의성은 에스컬레이터랑 엘리베이터 둘 다 있고 지하철이라서 조금 길긴 한데 길어봤자 막 그렇게 엄청 깊진 않잖아요. 그래서 되게 편하게 갈 수 있고 사람들도 되게 매너가 좋아서 딱 한 줄에 이렇게 서서 줄 서서 가는 게 매너가 좋다고 생각해요. 일본은 아무래도 지하철도 있기 때문에 엄청 깊어요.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서울역 가면은 거기가 지하 한 4층, 5층 정도까지 있는데 그런 게 되게 흔해요. 도쿄는. 그런 지하철이 많아서 저는 그때 고등학교 다닐 때도 엄청 기뻤던 <laughs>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죠. 엘리베이터가 있긴 한데 엘리베이터 잘 없는 데도 많아요. 에스컬레이터로 되어 있는 게 많아요. 가끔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그때 되게 뭐 빨리 가야 되거나 급하게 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거기 직원한테 가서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직원한테 가서 카드를 찍어야 돼요. 카드 내역이나 이런 거를 다 조회하고 네 이쪽으로 가세요, 저쪽으로 가세요, 다시 찍어주세요 이렇게 알려주시는데 한국은 보통 하나 누르면 띠로리로리로리 <laughs> 하고 바로 열어주시니까 그건 되게 편리하다고 생각해요. 흔한 일이에요, 일본은. <laughs>
지금도 있나요?
지금도 그럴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위험하거든요, 되게 사실. 근데 이렇게 해도 지금 뒤에 사람들 있잖아요. 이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까지 아니고 다 들어가요. 그래도 다 푸시하고 다 들어가서 다 가는데 일본은 또 못 들어가니까 저렇게 줄 서는 거예요. 가다가 한 번에 못 가니까 기다렸는데도 다시 기다려야 되는? 줄 서서 지하철을 타야 된다는 건 있어요. 이게 여름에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엄청 보기 쉽고 특히 왼쪽에 있는 이제 지하철 지도라고 해야 되나? 다 한 번에 눈에 보이는? 그게 왜 좋냐면은 이렇게 보고 확대하면은 다 볼 수가 있으니까 그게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. 환승 어디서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게 되게 좋았어요, 저는. 지하철 자리를 보면은 철로 되어 있잖아요. 딱딱하게. 그게 조금 일본이랑 다르니까 신기했어요. <laughs> 일본은 보통 그냥 카펫처럼 발판 같은 그런 무늬로 되어 있어요. 빨간색 무늬, 뭐 파란색 무늬 이런 식으로. 그게 조금 더 푹신한 느낌으로 네, 재질로 되어 있는데 한국은 딱 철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조금 지하철 탈 때 차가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전체적으로 들어갔을 때 지하철 안에 분위기가 되게 딱 차가운 느낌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한국 지하철을 처음 타봤을 때 놀라웠던 점을 얘기해봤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.